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 화제의 그녀 우리 다린이가 드디어 우리 집에 왔습니다.
드디어.
근데 여러분들 이거 좀 보셔야 되는 게 오늘 봤는데 다린이 키가 진짜 커요.
음,
키 몇이야?
음,
그거 투표 통과하면 알려준다고 말 안 했는데.
음.
아 진짜?
커.
오늘 저 맨날 봤을 때 아디다스 티만 봤거든요.
어,
오늘 치마도 입고 왔어요.
음. 한껏 꾸몄어.
한국 꾸몄어요.
아, 꾸몄네요, 네.
어, 엉덩이, 어.
오늘 창단식을 할 겁니다.
물소 왔어요 뿌뿌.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간략하게 일단 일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역캠이랑 붙일 겁니다. 제가 섭외를 해놨어요. 너 애공이랑 한 번도 안 해봤지?
네, 안 해봤어.
애공님 일단 섭외해놨고요. 그리고 오늘 시간 봐서 카덴지까지. 그리고 저그 하나 어제 뭐 또봉순 쳤다며. 또봉순 섭외해놨고요. 아마 누구냐?
꼬니고기님?
그 페이커님 미드.
꼬니부깅.
아 그래, 그분한테 말씀. 너 왜 웃어?
<laughs> 페이커에서.
<laughs> 너 왜 웃어?
페이커 알구나.
네, 저 롤 했으니까
너 알아?
어,
알죠.
알아?
어.
음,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를 해놨는데 다린이가 장비가 안 좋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오늘 1승 할 때마다 줄 물품 하나 일단은 여기 협찬을 제가 받아왔거든요.
아, 몇 개 있어요, 형?
맥스틸 일단 마이크랑요.
오.
그리고 얘 헤드셋 쓰고 있잖아. 그 여자 변형태거든요.
아, 어.
여자 변형태 아시죠? 그래서 여기 또 헤드셋까지 싹 승리수당 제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겨야겠는데, 오늘? 목숨 걸고?
여기 저기 제가 다 준비를 오늘 해왔습니다.
음.
이 다린이 선물 승리수당.
형, 저랑 민철이 건.
네.
어? 아니 잠깐만.
지면,
<laughs> 저랑 민철이 건, 형.
야. 아니.
네.
아 그리고 아 잠깐, 너 포지션이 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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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저, 뭐죠? 내 포지션이 뭐죠?
너 포지션. 자 잠깐만요.
매니저.
저희 팀 소개를 일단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팀 소개는요.
음,
여기 소년 가장 김민철입니다. 다 아시죠?
음,
옛날 그 KT 느낌이라고 아시면 돼요.
음,
여기 하루에 2승을 책임져준 민철이고요. 그리고 우리 에이스. 확실한 1승 카드.
음.
여자 이영호. 아시죠? 여기 확실한 1승 카드. 너는 이 로드 매니저요.
아, 왜요?
얘 운전해줄 거예요.
<laughs> 예, 아, 하루에
여기 우리 에이스들 집에다 모셔다 드리고,
100km 뛸게요. 예, 예.
로드 매니저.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원래는 푸셔틀 담당이었는데 제 위치가 제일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사실 투표를 위해서 호출했거든요. 이따가 투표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인 김에 창단식을 그래도 기분이라도 내려고 준비를 살짝 했거든요.
모였는데 박수 한번 치죠.
우왕.
아니, 늙은이들이라서 박수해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화환까지 이렇게 다 준비해놨거든요. 일자로 쓰세요.
야, 화환을 누가 보내주신 거야?
그리고 두 명만 자르겠습니다. 여기랑 여기 이거 잘 안 잘려요. 키가 크긴요. 자, 이거 끝에 너가 끝에 에이스들 오세요, 가운데로.
아, 진짜.
<laughs> 이거 드세요.
예, 예.
이거 드세요. 다 같이 잡으세요, 빨리 이거.
네.
자, 출발 다린팀 창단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에이스 카드 김민철, 그리고 여자 이영호, 달인, 로드 매니저자 코치 임진묵, 표셔틀 전태규로 구성이 돼 있고요.
아,
우승 후보의 전략감으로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발 다린팀의 창단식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 에이스분들 끈 한 번씩 커팅해 주시면 됩니다.
가운데를 자르는
이거 좀 잡고 서로
네. 잘라요?
자르세요. 박수! 자, 이러고 추가로,
박수.
자, 여기 너 이거 터트리면 돼.
예. 둘 다요?
<laughs> 불은 더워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둘 다. 예.
자, 커팅식 하세요, 두 분.
이거 격식 이런 거 좋아하는 거 늙은이 감성이거든.
이거 같이요?
같이 잡고 하면 되는 거야?
같이 잡고 자르세요.
아, 나 이거야, 나는?
그냥 하시면 그냥
어.
아,
아예.
그냥 제가
아하, 우리 에이스가 빠지면 안 됩니다.
아니, 제가 하면 안 돼요.
아, 빨리 에이스, 우리 그럼
아, 그게 맞지.
해주세요.
여자 에이스께서
아, 그게 맞아.
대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요?
그래서 복주!
이야!
자, 이렇게 해서 출발 다린팀 창단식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요새 스타 멸망전 준비하고 있는지 빨리 어필을 해. 이거 말 안 하면 몰라. 자, 요새 스타 멸망전 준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그냥 말하면 돼요? <laughs> 어떻게 하지?
웃으면 안 돼.
일단 직장도 다니고 있는데 퇴근하고 게임 위주로 하고 그것도 좀 시간이 모자란 것 같아서 출근해서 저희 스승님 영상 편지 보면서 머리로 <laughs> 연습하고 원래는 좀 퇴근하고 술 마시러 다니는 거 좋아했는데 그래도 이거 연습한다고 지금 퇴근하고 술도 안 먹고 그냥 집에서 맥주 한 캔씩 정도만 먹고 있거든요.
잠 몇 시간 자요, 하루에?
하루에 몇 시간 자?
참 거의 이번 주에는 한 2시간?
아,
아, 2시간 자고 출근하고 연습하고.
나였으면 죽었을 거야.
나였으면 이혼당했어, 진짜.
난 죽었어, 형. 그냥 사망했어.
진짜로.
해요.
연습 시간이 부족해서 진묵이가 다시 보기로 알려줄 빌드 전략을 다시 보기에 남겨놔서 그거를 봐요, 회사 가서.
애들이 뭐라는지 알아? 이걸로 강의 파일 만들으래, 그냥.
그래, 그 정도예요.
가져가는 거죠?
집에 에어컨도 없어요.
아, 다 주려고 간 거야.
유유 선풍기 보냅니다.
엄마 집에 에어컨도 없어요.
오른쪽에 모기장입니다. 유유.
컴퓨터도 원컴인데 컴퓨터 터질라 그랬는데 요번에 멸망전 우승하면은 선풍기랑 컴퓨터를 사고 싶대요. 방송을 위해서. 맞아?
에어컨이랑.
아, 에어컨. 에어컨이 없어서 땀 뻘뻘뻘 흘리면서 찜질방에서 연습을 하는데 그 정도야.
아, 나 못 하겠다.
우리 수지 누나 덕에 금간태로 게임해요.
나 눈물 날라.
많이 도와주세요.
좀 투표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고요. 진짜 저희 실력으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실력으로. 저도 연습 많이 할게요. 저 멸망전까지 연습 많이 하겠다. 저도 공약하고. 그 투표 같은 게 그 스타 멸망전 홈페이지에 가면은 투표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상처.
중복 투표 되거든요. 예, 그 아프리카 홈페이지에 스타 멸망전 치시면 그 투표하는 공간이 있어요. 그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서 애들이 그거 싫어해. 스타 멸망전 딱 치면요. 여기 참가팀 투표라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투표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투표 딱 하시면 돼요. <laughs> 저희 팀이 제일 위험해서 저만 해놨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투표 수정하고 보여드리려고
예.
아니 김민철 표정 왜 이렇게 더럽냐.
이렇게 딱 여기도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다 돼요.
고구려로 착각하는 것 같은데.
이게 다 되거든요. 1인 3명까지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됩니다.
세 표까지. 예.
취소해, 위에 거 빨리. 그냥 취소해.
취소 안 돼요?
아, 얘네는 어차피 돼.
취소하면 안 돼요? 아, 그건
아, 어, 어,
얘네는 어차피 돼. 얘네는
아, 네, 그쵸, 그쵸.
어, 어.
네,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 일단 라이벌이니까 뺄게요. 라이벌이니까 빼고 진짜 확실하게 될 이영호 팀
음.
어, 거기다.
이렇게 해놓을게요.
아, 그게 맞아.
얘네는 어차피 되거든요.
야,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주공세 팀, 요렇게.
이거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
어차피 얘네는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위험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투표 한 번씩만, 스타 멸망전 투표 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여기 저희 저 말고 우리 1승 카드 경기력 좋잖아, 민철이. 김민철과 우리 다이님을 위해서 진짜 소중한 투표 꼭 한 표씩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출발 달인팀 꼭 투표 한 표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갑니다.